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 또 5종 한번 올려봅니다. 예, 서반이고요. 화려한 서반입니다. 이렇게 서반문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고요. 아우, 바람 많이 부네요. 여기는 산반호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두 촉 아담한 변의 산반호입니다. 3번은 서호반이고요. 빳빳한 변의 서호반입니다. 이렇게 두 촉이고요. 이 3반 놓고 3반 놓고입니다. 예, 두 촉이고요. 반물입니다. 이렇게 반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두 촉이고요. 서반 1번에 서반 두 촉, 광엽의 서반입니다. 두 촉. 2번에 아담한 변의 저기 3반 호고요. 3번에 빳빳한 변의 서호반, 서반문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. 화려하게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4번에 3반 놓고 이렇게 입변성의 3반 놓고입니다. 여기는 5번은 반물이고요. 아우, 많이 춥네요. 1번에 광엽의 서반, 잎길이가 19에서 잎폭이 1.1 나오고요. 또 신안에 0.8 나옵니다. 이렇게 1번에 서반 16만원입니다. 2번에 3반 놓고, 3반 놓고고요. 이게 아주 병과 무늬 좋습니다. 이렇게 발전도 많이 했고요. 이렇게 3반 놓고, 아담한 변에 3반 놓고 13에 0.7에서 6 나옵니다. 15만원 두 촉입니다. 이게 서호반, 빳빳한 서호반이고요. 이렇게 빳빳한 소반 이렇게 아주 잘 든 소반. 아담한 변에 빳빳이 소반, 잎길이가 13에 0.6입니다. 이것도 15만원. 아주 변이 좋습니다. 그 무늬 소반 개체는 귀한 개체다 보니까 이렇게 두 촉이고요. 15만원. 산반 놓고, 좀 산반 놓고는 세엽성이나 잎도 육질이 있고요. 잎발전만 많이 한다면은 금계로 들어가는 노코입니다. 이게 잎길이가 15에서 0.5, 모촉은 0.4입니다. 예, 두 쪽에 4만원이고요. 3번의 반물 이렇게 잎길이가 7에서 조그만 건 5입니다. 잎폭은 0.4고요. 이건 3만원입니다. 5번에 3만원이고요. 1번에 서반 두 촉 16만원이고요. 서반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변도 좋고 벌브가 아주 통통하게 연그러서 신화 이제 이게 조금 햇빛이 조금 덜 들어오는 곳에서 배양을 해가지고 키가 조금 못 자랐는데 이제 난실 여건 좋은 데서 배양을 하면은 키가 많이 짧아질 듯 합니다. 이렇게 서반무늬 광엽의 서반입니다. 이게 16만원. 이 산반호요. 산반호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. 변도 아담하고요. 15만원, 두 촉에 15만원. 소반 귀한 소반이죠. 예. 완전 빳빳입니다. 이렇게 후육질로 빳빳이 변 두 촉에 15만원. 4번에 3반 놓고 4만원. 5번에 반물 3만원이고요. 이렇게 1번에 서반, 2번에 3반 놓고 아주 잘 들었습니다. 3반 놓고 이렇게 화려한 소반이고요. 3번에 화려한 소반입니다. 4번에 3반 놓고고요. 4번에 3반 놓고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. 5번에 반물 잘 들어있고요. 1번에 16만원 서반, 2번에 3반호 15만원 두 촉입니다. 3번에 소반 빳빳이 소반 15만원이고요. 두 촉에. 2번에 아니 4번에 3반 놓고 두 촉에 3만원입니다. 5번에 반물 3만원이고요. 이렇게 5종 세트 한번 올려봤습니다. 이렇게 감사합니다.